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롤 와일드 리프트 원딜 카이사 플레이 해볼게요. 소환사의 협곡으로 고고싱! 자, 멋있게 소환사의 협곡으로 날아가고요. 짠! 하고 소환사의 협곡에 등장했어요. 일단 저희 서폿은 지금 불츠거든요. 불츠가 있으면 왠지 든든하거든요. 불츠가 끌어주면은 팍팍 때려가지고 상대편을 깨꼬닥 시켜볼게요. 일단 제가 이제 골드를 찍었거든요. 플래티넘 가는 게 목표긴 하고요. 으악! 뭐야 이거! 안돼! 불츠형이 그래도 끌어줬고요. 자, 보호막 썼고, 자, 죽어라! 죽어라! 아, 불츠형 때려서 죽여줘. <laughs> 엥. 일단 죽었어요. 그래도 한 명 죽이고 죽었으니까 시작하자마자 너무 강력하게 죽었네요. <laughs> 자, 불츠형 미안. 이제 안 죽고 잘 해볼게. 자, 여기 녹스도 왔거든요. 자, 아야, 아야, 아야. 안 돼. 아, 녹스한테 한 대 맞았고요. 자, 미니언 잘 먹어볼게요. 그리고 3번 스킬 먼저 찍었고요. 그리고 1번 스킬로 미니언 냠냠 했어요. 자, 라인전이 이렇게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밑에 티어보다는 지금 이제 골드 오니까 상대방들이 이제 조금씩 잘해지는 모습이고요. 제가 신경을 좀 이제 많이 쓰면서 요거 라인전을 조금씩 이제 하는 느낌이 나긴 하거든요. 그전엔 라인전 하는 느낌이 거의 없었는데 그래도 이젠 좀 라인전 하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저희 불츠가 있어가지고 일단 상대편 애쉬하고 럭스가 안 나오고 그냥 포탑에서 지금 이제 박혀가지고 싸우고 있거든요. 이러면 좀 게임이 이제 루즈해져가지고 조금 지루하긴 하거든요. 일단 여기 망치 나왔으니까 집에 가서 망치 사서 올게요. 아이템이 뜰 때마다 바로바로 사가지고 와야지 이제 교전이 일어났을 때 조금 유리한 상황을 가져갈 수 있거든요. 일단 미니언은 많이 먹는 것도 좋은 것 같은데 일단 제가 해보니까 모바일 롤에서는 빨리빨리 가서 아이템 사가지고 오는 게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복귀했고요. 자, 여기 와드 해놓고 불치형이 끌면은 깨꼬닥 시켜볼게요. 자, 불치형 거기 숨어있다가 한번 끌어줘. 아, 근데 불치형이 어디 있는지 아네요. 상대편이. 뭐예요? 리신 뭐죠? 리신 뭐지? 죽어라! 아, 아깝다. 아, 리신 이제 깨꼬닥 시킬 수 있었는데 너무 아깝죠. 오케이, 좀 아까웠고요. 자, 최대한 럭스 스킬 안 맞고 그리고 딜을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럭스가 꽤 지금 무빙이 좋은 편인 것 같아서 조금 힘들 것 같기도 하고요. 일단 저희 불치형이 조금 무리했거든요. 자, 그래도 좀 도와줘 볼게요. 제가 힐을 안 찍고 지금 보호막을 찍고 와가지고 불치형을 도와주기가 조금 어렵고요. 자, 일단 보호막 쓰고, 자, 오케이. <laughs> 그래도 보호막 덕분에 살았고요. 죽을 뻔했네요. 이제 코어템 떴으니까 집에 가서 코어템 사가지고 올게요. 자, 마나문에 샀고요. 이제 코어템 떴고 애쉬는 지금 집에 안 갔거든요. 그러면 이번 교전에서 제가 이기겠죠? 가서 애쉬가 집에 안 가고 계속 미니언을 먹겠다 하면은 제가 애쉬를 깨꼬닥 시켜볼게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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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애쉬 집에 가지마! 가지마! 갔나? <laughs> 자, 애쉬도 아이템 사러 집에 간 것 같네요. <laughs> 아쉽네요. 오케이. 애쉬가 간 사이에 미니언을 팍팍 죽여가지고 포탑에 박아놓을게요. 제가 손해본 것처럼 애쉬도 손해봐야 되니까요. 자, 럭스 일단 2번 스킬로 맞춰줬고요. 애쉬 집에 안 갔나? 집에 갔다 온 건가? 조금 헷갈리네요. 집에 갔다 온 거겠죠? 자, 우리 불치형이 끌어줬고요. 자, 이거 한 방 아까워서 지금 왔는데 기절했네요. <laughs> 애쉬한테 이렇게 깨꾸닥 했고요. 아이 참. 딱 지금 럭스 잡고 도망가려고 했는데 <laughs> 애쉬 궁 맞고 그냥 기절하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깨꾸닥 했고요. 억울하네요, 억울해. 오케이, 좋았어. 이제 애쉬 죽일게요. 애쉬한테 지금 계속 두 번이나 죽었거든요. 지금 불치가 저한테 카이사 자꾸 무리하지 말라고 채팅 쳤고요. 무리한 게 맞죠. 알았어. 인정할게. 자, 지금 이제 여기 지금 애쉬 아직도 집에 안 갔으니까 나 열받았다. 일로와 애쉬. 나 풀도 썼고 나 보호막도 있다고. 오케이, 이렇게 애쉬 죽였고요. 자, 뭐야 지금 스킬 빗 맞췄으면 죽어야겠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안돼 안돼. 오케이, 보호막 터지면서 살았고요. 아, 죽을 뻔했죠. 오케이, 요렇게 2kill 먹고 집에 갈게요. 제가 킬 먹은 게 아닌가요? <laughs> 어쨌든 깨끗하게 시키고 집에 갈게요. 오케이, 2등 많이 봤죠? 피 채우고 또 가가지고 애쉬가 또 앞에서 앞무빙 치면은 바로 들어가가지고 깨끗하게 시킬게요. 불치형도 있고 하니까 불치형 믿고 들이대 볼게요.
지금 제드가 여기 밑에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갔고요. 그리고 지금 드래곤 공격하라고 표시 떴고요. 일단은 여기 라인, 여기 bottom에 있는 지금 애쉬랑 럭스 못 올라가게 지금 막아줘야 되거든요. 근데 뭐 올라가 버리네요. 그러면 뒤에서 때려줘야겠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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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좀 때려주고요. 아, 근데 저희가 지금 불리하네요. 우리 누구 죽었지 지금? 아, 마이가 죽었네요. 아, 트페가 저쪽에 지금 궁 써서 들어갔고요. 좀 무리인데 저거 어떡하지? 도와줄 수도 없고. 아, 이렇게 트페도 죽었고요. <laughs> 트페가 왜 저렇게 왔지? 누구 딸피 있었나? 일단은 저희가 손해를 많이 봤네요. 용 때문에. 하지만 저희가 bottom에서 이득을 보면은 이게 상황이 좀 괜찮아지겠죠. 자, 지금 마이 형은 아직도 용을 먹으려고 하고 있고요. 불치형이 여기서 한번 끌어주면 되거든요. 아, 근데 지금 저쪽에 제드가 지금 용을 잡아요. 자, 그러면 너네들, 아, 소파 걸렸다. 일단 보호막 썼고요. 자, 불치형이 끌어줬고요. 자, 이걸로 빡 때려줬고요. 아, 아쉽네요. 이거 들어가서 죽이고 싶은데 아까처럼 또 깨끗하게 할까봐 일단 무리하진 않을게요. 그리고 지금 일단 용싸움 하러 가긴 해야 되는데 용으로 갈게요. 일단 불치가 저기 막고 있으니까. 자, 깨끗하게 시키고, 자, 빡, 빡. 오케이, 바다의 드래곤 뺏었고 지금 리신까지 저희가 죽였네요. 그러면 이득 많이 봤죠. 오케이, 잘 됐고요. 이러면 이제 bottom 차이 난다고 그러겠죠? <laughs> 전 올라갔다 왔으니까요. 오케이. 자, 이제 각을 좀 볼게요. 조금씩 상대방이 당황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불치형이 끌어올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집에 가서 코어템 나왔으니까 코어템 사가지고 올게요. 짠! 하고, 그리고 각성까지 바바바바박 멋있게 각성도 했어요. 이제 각성해서 제가 1번 스킬을 쓰면은 이 미사일이 엄청 많이 날아가거든요. 오, 그리고 트페가 멋있게 지금 저쪽에 궁 써가지고 애쉬를 죽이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하지만 애쉬한테 죽었네요. <laughs> 아, 뭐지? 저희 트페 자꾸 가서 애쉬한테 죽어주고 있어요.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여기 라인 밀어주고요. 자, 끌어줘, 끌어줘. 불치형. 자, 여유치 않네요. 일단 미니언을 빨리빨리 밀어야겠다. 그래야지 불치형이 끌어줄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미니언 빨리 밀어버릴게요. 오케이. 그리고 포탑도 때려볼게요. 포탑 골드 줘. 오, 애쉬. 오케이. 애쉬 궁 맞으면 또 깨꼬닥 하니까 일단 뒤로 살짝 빼면서 할게요.
자, 2번 스킬 맞춰놓고요. 그리고 자, 불치형 팔이 조금 짧았고요. 일단 미니언을 최대한 빨리 밀게요. 빨리 밀어놓고 불치형이 여기 각 나오면은 끌 수 있게.
I like it here. I just might stay.
자, 불치형이 돌아다니니까 애들이 불이 나게 도망가죠. 이게 바로 불치의 그랩을 쓰지 않아도 다 쫄게 만드는 <laughs> 모습이거든요. 자, 불치 너무 좋아요. 불치랑 같이 하면은 게임이 너무 편해요. 오케이, 여기 지금 럭스 끌려왔거든요. 그러면 깨끗하게 시키고요. 자, 저기 리신이 지금 오고 있거든요. 하지만 우린 불치형이 있다고. 불치형이 있다고. 자, 일로와. 리신 일로와. 리신 일로와. 오, 뭐야 지금. 여기 지금 제드가 저한테 궁 썼거든요. 하지만 어디 갔어? 제드 어디 갔어? 제드가 어디 갔지? <laughs> 제드 따라서 왔는데 제드가 도망가 버렸네요. 그림자 분신인가? 그거 쓴 거죠? 아깝다. 한 대만 때렸으면 죽었는데. 어쨌든 이득은 저희가 본 것 같아요.
I return stronger than I left.
<laughs> 그리고 여기 미니언 일단 정리해 볼게요. 그리고 애쉬랑 1대1 하면 제가 무조건 이기거든요. 애쉬도 일로와. 우리 죽어야지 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애쉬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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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laughs> 아깝네요. 애쉬 한 대만 더 때렸으면은 잡았는데. 집에 가서 코어템 사가지고 올게요. 루난까지 뜨면은 더 세지니까요. 루난 이번에 가서 그리고 3번 스킬 강화까지 할게요. 루난까지 떴으니까 이제 애쉬랑 럭스를 한 번에 잡는 모습 <laughs> 보여줄 수 있을까요? <laughs> 일단 가볼게요. 자, 불치형 보여줘. 자, 불치형 다시 한번 끌어줘. 자, 여기 럭스. 안 맞았어요. 묻혀놓고 들어가면 되는데 아쉽다. 오케이, 미니언 빨리빨리 정리할게요. 팍팍 미니언을 정리. 자, 불치형은 로밍 간 것 같고요. 저 혼자 남았거든요. 하지만 쫄지 않을게요. 저 지금 그래도 제가 잘 컸으니까 여기 조 애쉬가 저한테 오면은 깨꼬닥 시켜볼게요. 애쉬 올라가네요. 올라가면은 같이 올라가야 되는데, 오케이, 다시 올라가진 않으니까 여기 bottom에서 다시 저는 라인 먹을게요. 자, 애쉬형 일로 살짝 와봐 앞으로. 그렇지, 애쉬형, 애쉬형 일로와. 애쉬형 그렇지, 그렇지, 애쉬형 일로와. 빡빡 빡빡. 오케이. 위험했네요. <laughs> 애쉬형한테 깨꼬닥 할 뻔했지만 다행히 제가 조금 더 잘 커가지고 그냥 다 맞으면서 싸웠는데 이겼어요. <laughs> 그리고 여기 지금 리신 깨꾸닥 시켜야겠죠? 오케이. 그리고 저쪽에 지금 저 누구야 여기 제드 깨꾸닥 시켜야겠죠? 일로와 제드. 한방 한방. 아까워. 제드 못 죽였고요. 자, 여기 이거 누구죠? 카밀인가? 오케이, 카밀 다행히 죽였고요. 갇혔는데 왜 카밀이 죽었죠? <laughs> 어쨌든 이득 많이 봤고요. 바이게 잡고 그리고 용까지 먹어볼게요. 파, 파. 용 죽어라. 오케이, 용 죽였고요. 그리고 bottom 라인 정리할게요. 파, 파. 오케이. 지금 mid 포탑 파괴했고 상단 포탑도 파괴됐고 여기 이제 bottom. 자, 여기 좀 무섭거든요 지금. 오, 오케이. 일단 라인 정리하고요. 지금 4명이 쫓아오거든요. 오, 안돼. 우리 지금 마이어인 물렸거든요. 안돼, 도망가자. 지금 리신은, 오, 이렇게 리신 죽였고요. 저 지금 가둬놨거든요. 자, 스킬 쓰고, 자, 1번 스킬 쓰고 궁 써서 shield 살짝 만들어줬고요. 속박됐는데, 예, 오케이. 4번 스킬, 3번 스킬 쓰면서 지금 투명화 되면서 럭스가 저를 못 때렸어요. 와, 힘들었어요. 그래도 지금 쿼드라킬 한 거죠. 오. 자, 아주 잘 싸웠고요. 자, 한 번씩 이거 스킬이 거꾸로 나가요. 왜 그러지? 자, 오, 이번 엄청 잘 싸워가지고 뿌듯하네요. <laughs> 오케이. 자, 이제 어디로 갈까? 바이가 상단 포탑 2차 포탑까지 파괴했고요. 이제 레벨을 좀 더 올려야 되니까 이런데 지나가면서 정글몹이랑 이렇게 먹으면서 올라가 볼게요. 지금 저쪽에 싸움 일어났거든요. 위에 올라가가지고 싸움 도와볼게요. 자, 잘 큰 카이사가 왔다. 자, 일로와. 자, 지금 근데 좀 여유치가 않네요. 저희가 2명 죽었고 지금 5대3 상황이거든요. 자, 넉스. 자, 뒤로 빼면서. 자, 지금 대치 중이거든요. 자, 들이대면은 저도 같이 때려 볼게요. 자, 지금 엄청 긴장감 넘치는 대치 상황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대치하는 사이에 저희 팀도 지금 다 살아났고요. 여기 협곡바위게 먹어줄게요.
그리고 지금 레드 살아있거든요. 근데 바이가 레드를 먹네요. 바이가 먹는다고 하니까 그냥 <laughs> 바이 먹으라고 할게요. 저는 미드 미니언 먹을게요. 자, 제드가 저 물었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제 3번 스킬 쓰면서 뒤쪽으로 살짝 뺐고요. 피 채워주고, 그리고 여기 앞쪽에 지금 이제 들어오는 애들 때리려고 했는데 다 어디 갔지? 없어졌네. <laughs> 자, 일단 3번 스킬 묻혀놓고요. 투입할지 말지 한번 지켜볼게요. 자, 일단 여기 리신 들어왔거든요. 리신 던졌고요. 자, 이쪽에 카밀 지금 도망가니까 바로 때릴게요. 궁 써서, 오케이, 풀 써서 살짝 빼주고요. 자, 그리고 이제 1번 스킬로 파파파파파파 해서 넉스 죽이고요. 그리고 오케이, 저희 팀이 지금 애쉬까지 깨꼬닥 시켰고요. 와, 이러면은 저희가 또 2등 많이 받죠. 아, 근데 아쉽게 미니언이 없네요. 이거 미니언만 있었으면 그냥 팍팍 밀고 끝내면 됐는데 조금 아쉽네요. 자, 제드가 또 왔거든요. 제드는 좀 여기 잘 못 컸나봐요. 안 무서우니까 여기 앞에 포탑 때려서 부실게요. 일단 포탑 뭉쳐. 팍팍 포탑 부셔져라. 자, 오케이, 포탑 부셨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마지막 지금 집만 남았거든요. 리신 또 저거 묻혔다고 날라오면은 <laughs> 때릴게요. 날라오진 않네요.
It's a good day for a hunt.
자, 그리고 지금 저쪽에 용 지금 나왔거든요. 장로 드래곤 같이 잡을게요. 자, 장로 드래곤 죽어라. 얘들아, 장로 드래곤 잡는데 어디 가니? 아, 얘들이 다 가버렸어요. 일단 최대한 도와서 여기 지금 리신이랑 싸우고, 그 다음에 일단 여기 지금 제드가 저 물었거든요. 하지만 투명화 하고요. 그리고 1번 스킬 써줘서 제드, 아, 제드, 오케이. 제드는 바이가 죽였고요. 오케이, 바이가 아주 잘했죠. 그리고 지금 장로 드래곤 잡아볼게요. 깨꼬닥. 오케이, 장로 드래곤 잡았고요. 카이사 스킬이 너무 멋있죠. <laughs> 슝 하고 날아가가지고 미사일을 파바바바박 날리는 아주 멋진 모습 너무 재밌어요. <laughs> 자, 이제 수호천사까지 있으니까 죽어도 되거든요. 막 들이대서 이제 싸워볼게요. 막 들이대서 싸울 상황이 나오려나? <laughs> 해볼게요 한번. 자, 일단 여기 바론 지금 잡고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왔고요. 바론 같이 도와서 잡을게요. 파, 파, 파. 오케이, 바론 잡았고요. 지금 저희 바이어 형이 또 혼자 엄청 들이대러 갔거든요. 지연 사격하러 가볼게요. 오, 바이어 형 혼자서. 자, 일단 Q스킬 묻혔고요. 그리고 제가 더블 킬 했네요. <laughs> 한 건 없는데 그냥 Q스킬 쓰고 평타 때렸는데.
그리고 여기 카밀. 자, 카밀 죽어라. 궁 써서 따라가고요. 오케이. 이렇게 카밀까지 죽이면서 게임이 끝났네요. 자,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저는 지금 골드 3이에요. 와, 플래티넘 가고 싶어요. <laughs> 그럼 다음에 또 올게요. 안녕!